네. 안녕하십니까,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5년도 8월 24일입니다. 236일째 되는 날, 아침 햇살 받으면서 이렇게 또 일출 산책을 가고 있습니다. 예. 아침에 해가 동그랗게 떴었는데 여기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. 지금은 이렇게 해가 이제 떠오른 지 30분 이상 지나 가지고 이런 모습인데요. 감사합니다. 처서매직이라 이제 벼 나달로 이렇게 생겼어요. 이 노출만 잘 잡으면 아주 김상천만데 여러분한테 딱 요 정도가 현장의 모습하고 똑같습니다. 지금 예쁘죠? 갑니다. 산책. 걸을 때는 두 팔을 씩씩하게 앞뒤로 90도 이상 올리고 눈은 하늘 방향을 쳐다보면서 허리를 곧게 펴고 보폭은 조금 넓게 가시면 심혈관 관계에 좋아져 가지고 수명이 늘어납니다. 여러분의 태양의 기운을 또 받으면서 이렇게 오곡백과 익어가는 초록초록한 젊음의 기를 받으면서 가면 아주 예술이죠. 태양을 향해서 가라. 돌진 돌진. 감사합니다.